여기 악기를 잘 다룰 줄 아는 농부가 있습니다. 이 농부는 다른 사람에게 악기 연주법을 지도하면 시간당 20달러를 벌 수 있습니다. 어느 날 농부가 100달러치 씨앗을 사서 10시간 동안 파종했습니다. 파종된 씨앗에서 200달러 가치의 곡물을 추수할 수 있다면 이 농부의 이익은 얼마일까요? 경제학자와 회계사는 비용을 다르게 보기 때문에 이들이 계산하는 이윤도 서로 다르죠. 경제학적 이윤은 기업의 총수입에서 그 기업이 판매하는 재화와 서비스의 생산에 따르는 모든 기회비용을 뺀 금액입니다. 반면에 회계학적 이윤은 기업의 총수입에서 명시적 비용만 뺀 금액입니다. 따라서 농부의 회계학적 이윤은 다음과 같이 100달러입니다. 그리고 농부의 경제학적 이윤은 다음과 같이 마이너스 100달러죠. 농부가 실제 발생한 거래를 통해 계산한 회계학적 이윤은 100달러로 나오지만 악기 연주법을 지도하면서 벌 수 있었던 금액을 고려한 경제학적 이윤은 100달러의 손실로 나옵니다. 회계사는 암묵적 비용을 무시하기 때문에 회계학적 이윤이 경제학적 이윤보다 큽니다. 경제학적 관점으로 볼 때 사업에서 이윤이 발생하려면 총수입이 명시적 비용과 암묵적 비용을 포함한 모든 기회비용보다 커야 합니다. 기업들이 재화와 서비스를 시장에 공급하는 이유는 이윤을 얻기 위해서입니다. 기업이 앞으로 사업을 지속할 수 있는지를 판단할 때 경제학적 이윤이 지표가 되죠.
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강의는 큐넷 또는 이패스코리아에서 유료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.
경제학의 베스트셀러. 지금 바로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7권 세트를 만나보세요.